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떠한 적들을 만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면 그 어떠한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도록 담대한 힘을 더하여 주소서. 악의적인 사람들의 평가와 판단에 휘둘리지 말고 우리 자녀들을 전적으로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존재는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자녀들이 기억하게 하시고 세상을 올바르게 살아가고 세상에서 좋은 일을 하면서 살기가 쉽지는 않지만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정진하는 자녀들이 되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